자, 28번 경매 농지 낙찰 시 농취증 제출이 난제인데 이 농취증을 내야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자꾸 물어보는 게 임대대부는 농취증 필요 없어요. 빌리는 건 농취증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낙찰 받으시면 되면은 50만 주고 받으면 됩니다. 그 농취증하고 상관없어요. 자, 일단은 이전 받는 거는 농증을 내야 돼요. 법원 거나 공매는 내야 됩니다. 농증 안 내면은 10% 몰수한다 이런 조건이 다 붙어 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농지가 아니고, 농지인데 위에 묘가 10개 있다. 그 다음에 농지가 뭐 위에 불법 건축물이 이렇게 무허가 건축물이 쫙 많다 하면은 농지 안 해줄 거라고. 그때가 이제 문제입니다. 그때가. 그건 또 일단 설명드릴게요. 자, 농취증은 정부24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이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 정부24 가셔가지고, 여기 민원 입사입니다. 민원 입사 가셔갖고 농증 신청하면 뜨기다. 여기 떠요. 그거 보면은 이제 이게, 주말 체험영농은 농업경영계에서 미첨부고, 이거 1000 넘는 거, 1000제곱미터 넘는 거는 위에 누르면 됩니다. 1000제곱미터 이상. 이거 전화하시면 돼요. 신청하면 되는데, 이제 보통 이런 게 있어요. 신청을 해보니까 면에서 받아갖고 온라인 들어왔죠. 농증 내달라고. 근데 어떻게 신청했습니까? 이런 물어봅니다. 그럼 가끔은 그냥 해주면 되는데 또 전화 오는 수가 있어요. 낙찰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낙찰 받았어요. 아직 안 받았는데 그러면은 낙찰 받고 하세요. <laughs> 이랍니다. 취하시키고 낙찰 받고 하세요. 그런데 자, 그러면 이제 그냥 평범한 농지 같으면 별 문제가 없죠. 그런데 건축물이 애매한 게 있단 말이에요. 축사도 아니고 이게 뭐 애매한 건물이 해줄지 알지 모르겠다. 만약에 미리 좀 답을 주면은 되는데 지가 낙찰 받고 난 게 내가 낙찰 받았어. 나중 본게는 뭐 건축물 있다 해서 불법 건축물 그냥 안 해줍니다. 그러면 10% 뛰라 이 말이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농증 낙찰 받기는 못 해주겠다 그럽니다. 그래서 농증 낙찰 받기는 못 해주겠다. 그럼 뭐 농증 낙찰 받기라도 해주면 안 됩니까? 걔네. 그럼 근거를 가오래. 근거를. 뭘 가오래요.
그럼 수강생 그 전화 옵니다. 전화 오면 내가 메일 한 2페이지 줍니다. A4 2개. 보내주면은 이제 그거 보여주면은 막 또 발급이 되더라. 그럼 10% 네가 물기가 나중에 내가 농증 못 받아서 10% 띄면 네가 책임질 거가 안 내가. 미리 좀 해주겠다 그러는데 왜 안 해주느냐고 이제. 그래서 가끔은 면에서 뭐 거부 반응 일박히면 나한테 전화 오면 됩니다. 그럼 내가 메일을 넣어줄 겁니다. 넣어주면 그거를 들고 가서 보여주면은 이제 그런 내용이 있어요. 해주지 마라 하는 규정 없다. 농지법에 낙찰 받아야 농지증 해주겠다 이런 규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낙찰 받기 전이라도 해주라 해주지 마라 이런 규정이 없어요. 그럼 농취증 거는 거는 농사를 짓겠다 이 말이에요. 농사를 짓겠다는 의사 표시가 있으면 해줘야 됩니다. 그죠? 농사를 짓겠습니다. 그러면 농증을 발급해줘야 돼요. 농지법에 보면은. 자, 29번. 농업진흥구역 농지. 농지 낙찰 시 조세 채권과 무관하다. 자, 이 농지 낙찰 받는데 자꾸 이걸 물어봅니다. 공매가 농지가 나왔는데, 아이고 원장님, 이 뭐 교부 청구 세금이 짜더라 많이 밀려가는데 이거 내가 내야 됩니까? 그리 물어봅니다. 낼 필요 없어요. 자, 농지 낙찰 받을 때는 길을 잘 물었는지, 용도지역이 뭐 좋는지 이런 건 중요한 거지, 뭐 재산 명시에 세금이 짜더라 뭐 많더라 많이 보이더라 그거는 무시하세요. 아무 문제 없어요. 그거는 이제 돈 받을 채권자끼리 저끼리 또 따지는 이야기지 여러분하고 상관없습니다. 이해가시죠? 이 농지 낙찰 받을 때는 재산 명시에 있는 세금관계는 무시하세요. 무시. 신경 쓰지 마세요. 토지 낙찰 받을 때는 특히 마찬가지입니다. 토지 낙찰 받을 때는. 자, 가평군의 답도 요거도 물건이 좋은 겁니다. 한번 보세요. 집에 가서. 자, 30번입니다. 잠실, 우리 서울의 잠실에서 30km 이내에 있는 아파트 단지 옆에 있는 1000제곱미터 이상 농지로서 농지원부가 발급이 되고 향후 수요가 많은 농지고 농지연금으로 자, 이름 막 써놨는데 한번 봅니다. 광주시에 1000이 넘어요. 자, 1000이 넘으면 일단 뭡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아, 농지원부가 되겠네. 아시겠어요? 이 1000이 넘으면은 농지원부 발급된다 아닙니까 지금? 그죠? 자, 되겠다 설명이 됐고요. 자, 근데 아파트 단지에 옆에 붙었어요. 그러면은 좋습니까 나쁩니까? 좋죠, 그죠? 아파트 주민들이 나이가 들면은 전부 다 뭐 농사 좀 짓고 싶어요. 그죠? 아파트는 못 지니까 나이가 70, 80, 90 되면은 조금 나와서 이 일이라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멀면 못 하잖아요, 또 노인들이. 발에 붙었으면은 정말 그 이제 자식한테 야, 저 농지 저거 좀, 뭐, 내 좀 조금 사주라 하면 내가 나 그 채소도 심구고 뭐 고추 마늘도 심구고 내가 하겠다고 좋잖아요, 그죠? 이런 거 좋습니다. 좋고 내가 콤파스 재보니까요, 여기서 이렇게 재니까 잠실까지 30km가 딱 맞더라고, 잠실까지. 그러면 더 좋죠. 우리 농지원부 들어가잖아요. 농지연금이 들어가잖아요. 30km 콤파스 안 들어오니까 서울 사람들이 살면서도 된다면 농지연금에 해당이 된다면. 자, 이 거리 재는 거는 어떻게 했죠? 이거 거리 재는 거는 어찌 하면 됩니까?
자, 다시 봅시다. 그러면 2021-08024-002, 그죠? 002. 자, 광주시, 경기도 광주시입니다. 경기도, 자, 봅시다. 공매에 가서 물건 번호를 눌러주니까 이게 나오더라. 그죠? 나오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눌러주니까 경기도 광주시의 318평짜리 농지원부는 당연히 발급이 될 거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가격이 절반 떨어졌어요. 절반 2억 2천이 1억 1천 떨어졌으면은 뭐 숫자는 괜찮잖아요. 절반 떨어졌으니까. 근데 현황도 이렇게 보니까 뭐 깨끗하다 그래요. 지금 보니까 뭐 깨끗합니다. 뭘 쓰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맹지입니다. 맹지. 일단은 아파트 단지 옆에 이게 이제 요 아파트 단지 있죠. 요런 길이 있네. 요런 길로 이제 들어가서 이농지입니다. 그죠? 이농지고 전자지적도를 보니까 위성을 보니까 지금 요리 데가 있는데 road view는 당연히 road view나 안 비네. 자, 요겁니다. 근데 요게 거리가 강남까지 얼마나 머는가, 몇 킬로 되는가 보려고 하면은, 자, 요거 마우스 한번 거리 배웠죠? 거리. 자, 점 찍었습니다. 찍고, 요거 찍고, 강남을 제가 딱 이렇게 갔더니, 분당이 있고, 여기 갔더니, 성남 22km. 자, 강남 잠실 봅니다. 잠실. 타워 팰리스 있는데, 타워 팰리스 31.31이네. 타워 팰리스 안 되겠다. 타워 팰리스 조금 더 나가서 동옥도 있죠. 타워 팰리스. 그 바로 옆에 30km 됩니다. 그러면 이제 웬만하면은 요 거리가 막 들어와요. 30km. 알겠어요? 그럼 요거는 농지연금이 가능하다. 가능하고 또 이제 아파트 단지에 붙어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좋아할 땅입니다. 알겠죠? 삼쪽에 있는 거하고 틀리잖아요. 이게 서로 아파트 대단지에 붙어 있는 거하고는 틀립니다. 가격이 많이 좋아할 수 있는 땅이다. 이러면 되는 것들. 그럼 30분 이런 건 좋은 땅이야. 내가 볼 때는 아주 좀 막 괜찮다. 이왕 살 것 같으면은 이런 게 좋다. 자, 31번. 농지에 법정지상권, 이런 식으로 농지 낙찰 받는데 법정지상권 여기 막 붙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러면 토지만 받고 위에 건물은, 자, 이런 겁니다. 토지는 낙찰 받는데 건물이 있어요. 그러면 농지증 해주나? 이 사람 광탄면에서. 이게 고민되죠.
자, 결론 이야기해 줄게요. 이게 건물이, 이게 이제 하나의 농지인데 이 건물이 있거든요. 이게 73년 1월 1일 이전에 지었다 이렇게 하면 무조건 이거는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경매에서는요. 자, 대원칙이래요. 농증을 낙찰받았어. 강탄면에 갔어요. 뭐 서류 줄 것 아닙니까? 발급해주든지 안 해주든지 불법이다. 뭐 반려주든지 미발급이든 뭐 줄 겁니다. 주면은 법원 내세요. 내면은 결정은 법원에 사법보장합니다. 알았어. 저 해줄 거냐 말 거냐. 만약에 열에 두 개는 안 해줄 겁니다. 매각 불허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분명히 받아야 되는데 요거를 매각 불허가 됐으니까, 그죠? 만약에 불허가 됐다 그러면은 10% 돌리세요. 그러면 돌려줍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돈 손실 없잖아요. 자, 나는 무조건 이걸 받아야 돼, 낙찰을. 지금 막 가격이 엄청 뭐 30% 떨어져갖고 내가 사면은 80% 팔 수 있는 땅인데, 낙찰만, 농취증만 받아 이전 시기 놓으면은 팔 수 있는 땅이다 싶으면은 받아야 되는데, 그때는, 그 행정심판 청구 소송을 저는 했습니다. 한 서류 여기 있는데, 해보니까 일이 좀 많아요. 이게 이제 그때 서류입니다. 반려받아 가지고. 이 서류인데 일이 많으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요거를 하기가 좀 껄끄러워요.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재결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승소 판결을 받아내야 돼요. 그럼 이거를 여러분 하긴 그렇고 변호사한테 맡게 됩니다. 맡기면은 한 550만원 정도는 최소 비용입니다. 최소 비용. 550만원 정도 주시면은 아마 할 겁니다. 서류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갖고 하시면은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매각 불허가 결정되어서 즉시항고할 때는 항고 보증은 없는 거 아시죠? 10% 안 걸어도 됩니다. 그냥 즉시항고하면 항고하면 됩니다. 그러나 공매는 좀 어렵습니다. 공매는 요런 상태에서 이게 만약 공매다 크면은 받지 마세요. 알겠죠? 불법 건축물 있으면은 일단은 이전이 안 됩니다. 농지를 못 받으니까 소유권 이전 안 되고요. 이전 안 되다 보니까 경락잔금 대출도 안 되고 좀 그래요. 공매는 받지 마시고 경매는 과감하게 받아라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묘지, 농지. 농지 나올까? 마찬가지. 묘지가 좀 있더라. 우리 수강생들 보통 보니까 묘지 10개, 12개에서도 뭐 면회 가면 당연히 안 된다 합니다. 뭐 써놨습니다. 농지가 아니다. 사실상 이 농지가 아니다 하고 써놨는데 법원에서 읽어보고 막 도장 찍습니다. 그리고 등기 선례 보면은 사실상 농지가 아니다. 주택의 진입도로다. 묘지다. 뭐 이런 식으로 막 해석이 되면은 등기 선례 보면은 오케이 해주도록 그런 등기 선례가 있어요. 우리한테 유리한 선례가. 그래서 보통은 잘 해주고 있습니다.
자, 공매는 이제 밭정이다, 그죠? 공매 밭정. 그 다음에 3, 4번은요, 맹지지만은 농지연금으로는 막 적합하다, 이렇게 써놨네, 그죠? 양평군, 너무 먼데 하지 마시고, 서울 사람들은 주로 가까운데, 요런데, 양평이나 이천, 뭐 요런데 위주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시 농지는 절대 농지다. 뭐야? 생산관리지역인데 농업진흥구역이다. 자, 그러면 농업진흥구역은 1000이 넘어야 되죠. 1000이 넘네. 넘으면은 상관없어요. 농업진흥구역이라도 여러분이 신규로 하시는 분은 1000만 넘으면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양평의 농지가 49% 떨었습니다. 그죠? 그럼 농지, 여러분 낙찰 받으면요, 경매 받으면은 집행관이 바로 그 자리에서 요구 줍니다. 최고가 매수 신고해 줍니다. 그럼 여러분 들고 여러분이 면사무소 쫓아가요. 점심 먹고 법원 옆에서 점심 먹고 가면은 면사무소에서 딱 얼굴 보고 1000 이하다 하면은 다음 지도일을 보고 말 잘하면은 바로 찍어줄 겁니다. 알죠? 조금 그거 하면은 내려오이소 <laughs> 이러면 또 한 번 더 가야 돼. 그러니까 말을 잘해야 돼 가서. 아이고, 그거 다 보시고 제가 막 지금 외국에 내일 외국에 가야 되는데 올 시간이 없으니까 되도록 하면 또 이제 찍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도 가져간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근데 보통은 일상이 보고 보통 해줍니다. 별 문제 없다 싶으면 보통 찍어줘요. 찍어주는데 어떤 사람은 또 이제 우편으로 해도 또 해줍니다. 우편으로 말 잘하면은 좀 올 발급하시고 우편 좀 넣어주십시오. 제가 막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뭐 말 잘하면 또 우편 넣어주고 팩스 같은 거 받든지 막 자꾸자꾸 받으면 됩니다. 자, 농점은 별거 아니에요. 요거예요. 요거. 이런 거 받는 거예요. 제목 요겁니다. 농지 취득 자격증명 이런 거 나옵니다. 이런 거 없습니다. 하나 받으시면 돼요. 자, 35번. 농취증 신청서, 농업경영계획서 서식을 다운받으려고 하면은 농지법 시행규칙 가면 있습니다. 별지 3호 4호가 있어요. 그럼 그거 가시면 하면 되고, 또 요 문 들어가는 분들은 우리 학원에 황경진 경매학원 해갖고 다음에 카페 가면은 서식에 보면 다 올려놨습니다. 농지원부까지, 농지원부 신청서까지 다 올려놨으니까 그거 가시면 됩니다. 서식에, 우리 학원에. 자, 가평에 농지가 있습니다. 많이 떨었다, 그죠? 한번 보세요. 지금 제가 안타까운 거는 아까 주택도시보증공사 그거 이야기하다 보면 반 시간 갚이는 바람에 원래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그거를 이제 막 만들어 바람에 시간이 막 쫓기네. 자, 그 다음 봅니다. 낙찰받은 그림 봅니다. 농지가 현황이 농지 아니면 농증이 필요 없다. 자, 그렇더라도 여러분은 일단 면회 가서요, 이런 걸 받아와야 돼. 농증 미발급 사유 통보 해가지고, 사유가 뭐냐? 그죠? 사유가 신청 토지는 농지부야 농지에 해당되지 않합니다. 도로 진입도로로 쓰고 있네요. 뭐 이런 식으로 받으면 됩니다. 그럼 내면은 법원에서 오케이 그거 매각 허가 결정해 들어갑니다. 미발급인데 불구하고 해준다고 합니다. 이죠? 결론은 법원에서 알아서 할 겁니다. 결론은.
자, 36번. 주말 체험 영농 1000제곱미터 이하 농업진흥구역 농지 소유는 금지가 돼서는 신규는 안되고 기존 농업인은 낙찰된다. 그죠? 주말 체험 영농 1000제곱미터 이하 신규는 안돼요. 올해 바뀌었어요. LH 사태 때문에 발급이 중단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가 괴산시 이런 거는 1000이 안 되기 때문에 아마 발급이 안 될 겁니다. 37번. 낙찰시 경락잔금 대출 80%가 되는가? 5년 후에 감정가가 2배가 되겠는가? 또 5년 지나면은 감정가의 4배가 돼가지고 8억이 되면은 농지연금 월 300만원 받는데 지장이 없다. 자, 그래서 이 농지 보면요, 2억짜리 비슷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2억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것들, 요것들이 41%, 51%, 요것들이 이제 한 35%쯤 되면 낙찰 받습니다. 보통 보면은. 그래 받아 놓으면은 때가 되면은 5년 지나면은 2억이 4억 되고 4억이 8억 되고 월 300 받으면은 이제 노후는 일단은 조금 프리합니다. 월 300 통과시키도록 노력합니다. 자, 38번. 김해시 주촌면 농지는 묘가 2개 있다. 묘가 2개. 그래서 올해 법이 4월 달에 바뀌었습니다. 바뀌어가지고 전원합의체 판결로 지료를 주라. 지금까지는 해방되고 75년 동안 지금까지는 무상이었거든. 무상. 이장도 하지 마라. 배짜라고 할 말 없어요. 20년 넘었는데 뭐 평온공연에 넣었었다. 근데 뭐 이장해라. 절대 못한다. 지료 무슨 소리 하고 있나? 이랬습니다. 그러나 법에서 전원합의체에서 지료는 주라고 나왔어요. 자, 그럼 요거를 다 복사해 갖고 어디 가면 됩니까? L박스 가면은 3심, 2심, 1심까지 볼 수 있어요. 알겠어요? 자, 어디 간다고요? 1, 2, 3심 판결 어디 본다고요? L박스. 자, 기억 잘 하세요. L박스. 자, 39번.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경매법인 종중이 받아도 농취증이 발급되더라. 지금 요거에 영농여건 분리농지입니다. 우리 토지 용계 하기서 보면은 보통 써놨어요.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좀 경사지다. 15도. 경사가 좀, 우지 보면은 건축하기 더 좋은 거예요. 경사지고 이런 거 잘 만들면은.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일반 경매법인이 아파트 낙찰 받으라고 만드는 법인 있죠. 농지를 절대 받으면 안 됩니다. 딱 한 가지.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괜찮아요. 요거. 자, 함안 종중, 함안 조씨 종친회. 이것도 마찬가지. 내 종친회 회장님 물어봤거든요. 종중 명의로 농지 낙찰 받습니까? 농지 산게 있으면 못 샀대, 지금까지. 왜 안 삽니까, 이게는? 농지는 절대 못 사지 않습니까? 종중 명의로. 그러나 영농여건 분리농지 낙찰 받아도 돼요. 아시겠죠? 많이 나옵니다. 이게 많아요. 이게. 맞습니다.
자, 묘가 두 개 있어요. 그죠? 두 개 있는데 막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지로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지로도. 자, 40번. 임야는 농취증이 문제 있다, 문제 없다. 평택시 오성면이 임자예요. 임야 농취증 필요 없죠? 뭐 필요 없습니다. 임야는 그냥 받으시면 돼. 묘가 요 중간에 두 개가 있어요. 이런 거 신경 쓸 거 없어요. 임야이기 때문에 농증이 안 나오니까 임야는 지목이 임야다 그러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받으면 됩니다. 자, 41번. 분묘기지권을 시효로 취득한 20년이죠. 20년 이상 시효로 취득하는 경우에 토지 소유자가 지로를 청구해도 지로 지급 의무가 있다. 20년 지나도, 그죠? 분묘기지권 20년 시효 지나도, 맞다. 시효 경과해도 토지 소유자가 지로 내놔라 그러면 줘야 됩니다. 20년 지내든 안 지내든 무조건 줘야 된다. 그 대법원 판례가 생겼다. 그죠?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42번. 공매 임대 대부 농지 낙찰 좀 받자. 보증금 5% 내고. 자, 봅니다. 농지 임대 대부가 이게 중요합니다. 요게 연에 50만원 정도에서 많이 움직입니다. 연에 1년에 50만원이니까 지금 71만원 받았죠. 우리 수강생 보니까 보통 받으면은 자산관리공사 이렇게 무엇이 날라옵니다. 대부 계약이 체결이 됐습니다. 1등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계약 시스템에 해라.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건 안 해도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국유재산 대부 신청서 양식이 있어요. 그럼 이 양식에 보통 전화하면 됩니다. 저게 대부 여기에 계약서를 좀 내 돈을 30, 이런 이야기죠. 70만 다 냈으니까 대부 계약서를 좀 우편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우편 옵니다. 알겠죠? 우편 오면 되고, 구태 요거는 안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 뭐 전산 등록하고 공인 받고 할 필요 없어요. 전화하셔가지고 그 담당자 있어요. 담당자한테 신청서 아마 사인 팩스 보내라 겁니다. 팩스 보내주면 되고요. 그러니까 대부 계약서 어떤 데는 그냥 보내주더라고. 바로 우편으로 날라와요. 우편으로. 도장찍어 날라오고, 그 다음 자산관리공사하고 저 도장찍어 뭐합니다. 그럼 내 도장찍어 또 보내주는 또 그까지 이어갖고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하시면 됩니다. 자, 농지원부는 자기 주민등록지에 신청한다. 농지 소재지가 아니다. 그죠? 자, 이건 받았어요. 받았으면은 농지원부는 자기 동사무소 신청하면 됩니다. 자기 동사무소에 신청을 한다. 그러면 됩니다. 자, 그 다음 44번. 농지의 임대대부 검색은 온비드 또는 구독션에 사는데, 온비드 가시면은 처분 방식을 임대이라고요. 토지의 전답 과수원 1000제곱미터 이상. 자, 요래 하면 이게 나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어려운 건 보니까 해봅니다.
자, 나도 이제 50만짜리 농지를 좀 빌려야 되겠다. 임대대부는 농증 필요 없습니다. 그런 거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냥 단순히 유상, 그 대부계약서만 서로 받으면 됩니다. 받아가지고 그거를 자기 동사무소에 농지원부 신청하면 됩니다. 간단해요. 자, 그럼 우리 어쩌면 되죠? 온비드 가서 부동산 눌리고 또 뭡니까? 눌리고 처분 방식에 임대 눌리고 토지에 전, 다, 가수원 눌리고 면적이 그냥 눌러야 되는데 일단 1000이 넘는 게 좋아요. 간단하게 1하고 동그라미 3개, 1하고 동그라미 4개, 그죠? 이 정도에서 검색해봅니다. 그러면은 전국의 이 하동에서부터 60만 있죠? 60만원, 40만원, 뭐 고성 같은 경우는 여기 있네. 1123대 1년에 11만 6천원. 딱 됐죠, 그죠? 그러면 또 좋네. 김해시는 요, 자, 한번 봅시다. 고성군 같은 경우에, 자, 눌리보니까 조건이 있는가 봅니다. 연접인지 봅니다. 여기 보면은, 자, 연접하고 뭐, 요건 없네. 요거는 김해 사람이 받아도 되겠네. 요거 뭐 연접 사고 막 써놓은 게 있거든요. 연접 아니면은 무효를 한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너무 멀면은 농지 원부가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예?
너무 멀면은 농지 원부가 나오는 게
김해나 고성이나 그 뭐 몇 발 된다고. 이 쪽발면 바로 그 고성인데. 자, 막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은, 이런 거는 받으면 됩니다. 11만 6천 원 금액도 싸죠, 그죠? 금액도 쌉니다. 1년에 11만 6천 원. 그래서 농지를 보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요새는 뭐, 양파도 그게 딱 하네. 트랙터 있어가지고 싹 지나가면은, 비닐을 그냥 쫙 뒤에 깔아주고, 아주 쉽답니다. 쉽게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도로에 딱 접하면 딱 됐네. 좋네, 이게. 보니까 도로에 잘 접했네. 렉 가가지고 여기에 싹, 여기에 트랙터 갖고 요 양파 심고 하면은 뭐 딱 되겠다. 농지. 자, 그럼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오니까 하시면은 된다. 그럼 뭐 고성부터 만쪽에 지금 보니까 고성, 뭐 강원도, 아니 강원도네. 아니 미안합니다. <laughs> 나는 경남 고성군이란다. 김해하고 너무 머네. 좀 머네. 그래도 되긴 됩니다. 계약서는 줄 겁니다. 뭐, 그 조항이 안 붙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시부터 파주시, 쭉 많습니다. 그죠? 이렇게 보고, 파주시의 사천시, 그죠? 사천, 창녕 있네. 19만 5천원. 창녕에 두 개, 함안군 칠서, 일용리, 요거는 이제 땅이 별로 안 좋으면 자꾸 떨어지네, 이게. 20만 6천원. 그죠? 일용리 뭐 별로입니까? 이게 조금, 뭐 앞으로 지으면 되죠. 조금 풀이 좀 나가 있네. 하여튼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를 해가지고 5년 빨리 해놔야지. 아짜짜모 막 5년 지나갑니다. 지나가고 제가 한 번씩 그러죠. 그 돈이 3억 있는 사람하고 농정부 5년 있는 사람하고 합치게 하면은 농정부 300반 지장 없어요. 그럼 3억 있으면은 9억짜리 한 3억에 받으면은 여러분이 월 300 받는 지장입니다. 낙찰 받고 몇 년 지내야 된다고요? 2년 지나야 돼요. 그러면 내년 같으면은 58살 때 만나면 되겠다. 58살에 돌싱 돌남이 한 사람은 농정부 5년 있고 한 사람은 3억 가 있고 둘이 합치하면은 60살부터 월 300만원 받는데 지장이 없다. 됐죠? 우리 돌싱 돌남은 빨리 짝을 찾으세요. 찾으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뭐 마치겠습니다. 오늘 좀 빨리 마쳤습니다. 그 아까 내가 찾아놓은 거는 그런 대로 좀 괜찮다 싶은 거 위주로 좀 찾아놨어요. 시간 안 찾아놨는데 여러분들 한 번씩 보시고 안에서 부분을 쫙 뒤다봅니다. 자기 지역하고. 자, 수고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